확신의 이는 박민환. 자, 그럼 가장 애매한 사람이 바로 정수민인데 시어머니한테 눈 똑바로 뜨면서 본인 할 말 이야기하는 이 장면, 정수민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지훈입니다. 저의 가장 특기는 새로운 사람들의 엠비티아이를 만난 지 한 1시간 정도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춘다는 건데요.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아요. 제 MBTI 귀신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사람을 열여섯 가지 틀 안에 다 넣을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계획적이고 어, 아니면 대화를 하는 스타일이 숲을 본다, 나무다 이런 거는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좀 시소처럼 기울여지게 마련인 거죠. 자, 티비엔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어, 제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대부분 알고 계시더라고요. 짤로라도 다 볼 만큼 좀 유명한 십 퍼센트 시청률이 넘는 그런 드라마인데요. 어, 이걸 보면은 스토리도 흥미진진하지만 이 회사가, 조직 회사가 배경이거든요. 또 우리 주변에 꼭 있을 만한 캐릭터들이 다 나와서 이번에는 제가 이 인기 있는 드라마에 힘입어서 내남결 등장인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엠비티아이를 분석해보면 병원언니 구독자분들이 사람을 이해하고 또 사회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드라마에서 가장 먼저 I와 E 구분해 볼까요? 그래도 요즘 보면은 제일 맞추기 편해하시는 게 외향형, 내향형이더라고요. 자, 외향적인 이 캐릭터 누가 있을까요? 자, 바로 떠오르시죠? 가장 강한 E형은 바로 남주인 유지혁의 여동생 유연입니다. 외향형이 아니면 절대 하지 않은 일사죠. 아, 이렇게 너무 이렇게 활발하면서 액션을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죠. 그리고 구내 식당에서 정수민이 어, 가는 길에 재물도 좀 떠다줘요 할 때 제가 왜요? 이렇게 본인 의견을 거침없이 말합니다. 그래서 정수민이 어차피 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럼 회사 나온 김에 일하시나요? 제 일도 하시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본인 의견을 거침없이 말하고 목소리 톤 자체가 높고요. 얼굴이 좀 웃상입니다. 그쵸? 걸음걸이를 봐도 보폭이 크고 당당하죠. 다른 배역 중에 또 이가 누가 있을까요?
왔어? 의자가 이게 어?
가장 빌런인 이 김 과장. 근데 그 외에도 이 캐릭터들이 있긴 하지만 이 김 과장을 보면은 회사에서 좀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에 김 대리로 이렇게 강등이 되었어요. 자, 여러분들을 보면 흔히들 일을 그냥 밝고 활기차고 사교적인 성향이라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방금 보신 김 과장처럼 회사 안에서 일부러 큰 소리를 막 내면서 주목을 받아야 하고 자기의 그러한 단점들이나 취약점을 막 애써 감추려고 하고 막 돌리지 않고 직설적으로 다 표현하는 저런 캐릭터도 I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캐릭터입니다. 자, 그럼 가장 애매한 사람이 바로 정수민인데 여우짓을 얘가 너무 많이 해서 그렇지 보면은 또 목소리가 나긋나긋하고 말 속도가 빠르지가 않아요. 근데 일 대일로 대화하는 장면들도 유독 많아서 어, I 가능성도 좀 있나 이러고 봤거든요.
근데 친구들과 대화하는 장면도 보면은 막 본인이 야야 이렇게 나서지 않아요. 주변에서 주로 정수민을 띄워주고 좀 여우처럼 내 위주로 돌아가게 뒤에서 이렇게 조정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아, 고민된다 했는데, 제가 가장 아, 얘도 E구나 라고 생각했던 장면은 시어머니한테 눈 똑바로 뜨면서 본인 할 말 이야기하는 이 장면. 그냥 이 친구는 목소리가 그냥 살짝 저음에 말투만 여우처럼 나긋나긋한 애지, 뭐 새로운 사람 만나는데 거침없고 본인 원하는 거 사람 인간관계로 다 이끌어내고 본인 이렇게 내세우고 싶고 자기 뜻대로 밀어붙이는 E입니다. 마지막 확신의 E는 박민환. 이이경, 은퇴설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 이 영상만 봐도 연기를 너무 잘하잖아요. 샤워하면서 노래를 흥얼거리고 또 거울 보면서 본인한테 심취해서 와, 이렇게 표현하는 이런 것도 E의 특성 중에 하나죠. 자, 회사에서 사람들과 대화할 때 한번 볼까요?
아, 진짜 그랬어? 걸걸함이?
어, 그랬어? 이러면서 이런 말투랑 대화 내용, 빠른 말의 속도, 막 걸걸함이 어우 막 이렇게 하는 표현들만 봐도 딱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여주인공인 강지원, 그리고 남주인 유지혁, 뭐 양주란 과장 이런 캐릭터는 I겠죠? 많은 분들이 구분하기 힘들어하는 N과 S. 자, 저는 N과 S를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제가 극 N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화를 했을 때 티키타카가 잘 되고 재밌으면 N, S는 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제일 잘 맞추는 게 사람들 N, S거든요. 드라마 캐릭터 중에서 대표적 N과 S를 꼽아볼까요? 자, N은 역시나 다시 박민환입니다. 현재에 초점을 맞춰서 박민환이 일처리를 하는 거 보면은 딱 그냥 현재를 바라봐요. 근데 정확한 일처리보다는 본인의 육감으로 즉흥적으로 일처리를 했죠. 자, S형이라고 뭐 다 마냥 안정지향적이지는 않겠지만 본인의 경험이나 좀 비슷한 과거 사례 이런 걸 가지고 좀 철저히 분석해서 일처리를 하는 게 그런 게 S란 말이에요. 근데 일의 결과물을 떠나서 N은 어떠냐면, 아, 뭐 이러면 될 거야. 이게 최선이야. 돈 싫어하는 사람 없어. 이러면서 육감, 영감에 의존해서 좀 처리를 빠르게 후다닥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결국 주식 때문에 폭락을 하는데 주식으로 이렇게 미래를 상상하고 큰 꿈을 꾸는 걸 봐도 N에 가깝습니다. 상상력 하면 N이거든요. 박민환 캐릭터가 좀 <laughs> 찌질해서 마치 N이 좀 더 부정적으로 그려지는 것 같은데 점심 먹으면서 저녁 생각하는 게 N이고요. 제 친구들이 다 S거든요. 제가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정말 S들은 샤워할 때 아무 생각 안 해? 네, 안 한대요. 샴푸 좀 더 짤까? 이런 생각을 한대요. 근데 N들은 샤워하면서 진짜 지구 멸망까지 상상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저희 메이크업 쌤이랑 헤어 쌤이 원장님이 둘 다 N인데 저희끼리 오늘 막 대화하면서도 어떻게 아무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N과 S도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반대로 유지혁은 S입니다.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는 거죠.
대화에서 불필요한 내용들이 많이 없어서 딱 그냥 현재의 당면한 일과 사실적인 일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요. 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본인의 생각과 개선 방안 그런 것들도 담백하게 얘기하는 드라마 속 장면들이 많아요. 좀 매칭이 그렇게 되시죠. 마지막으로 F 유형과 T 유형이 나오는 대화 장면 한번 볼까요? 아, 이 여우 같은 정수민의 말을 들어줄 때 와, 그래도 저렇게 경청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그 F형의 대표적인 양주란 과장님. 드라마 장면 곳곳에 보면은 진짜 눈빛과 이런 제스처로 공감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랬어? 괜찮아? 뭐 이렇죠. 대표적인 F입니다. 유희연 보면은 전형적인 T인데요. 그래서 남자친구 못 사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하죠. 쏘아붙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T가 바로 유희연. 그래서 저의 MBTI 분석은 강지원, 헌신적이고 인내심 강한 ISFJ. 자, 유지혁, 책임감 강하고 매사에 철저한 ISTJ. 정수민, 궁금하시죠? 호기심 많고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영혼인 ESFP. 박민환, 자유분방한 성격에 즉흥적이고 즐거움, 좀 쾌락을 많이 추구하는 ENTP. 자, 양주란 과장님, 온화하고 겸손한 ISFP. 자, 유희연, 활동적이고 통솔력 있고 단호한 ENTJ. 어, 어쩐지 유희연이 뭔가 익숙하더니 저랑 같은 엠비티아이였습니다. 자, 엠비티아이는 이렇게 무분별하게 신봉하면 안 좋지만 저는 인간관계에서 참조할 만한 정말 많은 인사이트를 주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드라마를 통해서 보니까 더 재미있게 분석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사람들은 엠비티아이의 모든 유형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하죠. 자, 상황에 따라서 엠비티아이를 잘 사용하는 병원 언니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드라마 속 캐릭터와 같은 MBTI 분 있으세요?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